안녕하세요. 마데테스에 사는 이야기 마데테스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가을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가을에 뭐 오는 거죠. 문턱에 있고 서던 캘리는 오늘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합니다. 어쨌든 이제는 날이 저물어서 어, 계절이 저물고 그래서 아이들이 하나하나씩 자라는 게 저희가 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자란다는 거는 반대죠. 다, 달리 얘기하면 우리 스스로도, 부모님들 스스로도 나이를 먹고 있다는 거고요. 아, 그래서 오늘, 음, 나이를 먹으면서 가끔 주저하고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지난번 자폐 커뮤니티에서 하기 어려웠던 일도 자살과 비슷한 건데요. 뭐, 자살과 비슷하다는 좀 과장된 것 같고요. 아, 오늘은 이혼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혼에 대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 아, 부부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문제가 이혼이라 그래요. 사별 다음에, 아, 사랑하는 이를 잃어버린 사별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스트레, 큰 스트레스가 이별이, 아니, 사, 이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혼을 맞이하게 되면 참 어려운 게 우리 자폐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가? 아, 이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는 저희, 제 지인이 최근에, 최근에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게 됐죠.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이혼을 한다면 우리 둘째, 물론 큰아이도 정상 아니지만 둘째 장애한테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없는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로 이혼 사유야 수천 가지가 될 수도 있고요. 뭐 단 한 가지 큰 이유 때문에 이혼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자폐 아이 가진 가정이 일반 가정보다 이혼율이 높냐? 그러니까 아주 조금 높은데요. 그닥 표가 나지 않는다 그래요. 아, 통계에 의하면, 이게 존슨 홉킨스에서 나온 통계이긴 한데요. 거기 통계에 의하면 그닥 차이가 없다. 이혼에 대한 그닥 통계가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이게 존슨 홉킨스 found no evidence of eighty percent of divorce rate. 그러니까 여기서는 없다라고 했는데 이 article을 좀 더 읽어보면 사실 autistic 가정이라고 그래서 일반 가정보다 divorce rate이 높다라는 것이 그닥 이렇게 차이가 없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혼은 평범하게 그냥 주변에 있는 일이고요. 또 이혼하는 일이 나쁜 일도 아니고 뭐 종교적으로 어떠한 죄책감을 가질 수는 있겠죠. 그리고 아이한테 미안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그 자폐아를 갖고 있든 장애를 가지고 있든 아니든 일반 가정이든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일반 아이들에게는 이야기하고 설득시킬 수 있는 과정이 필요하죠. 우리 자폐 아이들한테는 그럼 어떻게 얘기할 것인가에 대한 거를 조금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를 좀 누군가 가르쳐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제가 예전에 상담할 때는 어, 이혼 문제를 갖고 오면 아, 부부가 개선할 의지가 있는지 아니면 자기들끼리 정해놓고 확답을 얻으려고 찾아온 건지, 이 사람들은 노력하면 개선할 수 있겠다라는 걸 여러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아, 이 사람들은 진짜 노력하겠다 아니면 안 하겠다라는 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아, 근데 노력하고 싶은데 안 돼서 이제 헤어져야 된다면 특히 우리 자폐 아이에게 하는 겁니다. 이건 일반 아이가 아니라 자폐, 물론 이것도 읽어보니까 일반 아이들한테도 apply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거는 most likely 우리 그 자폐 아이들에게 포커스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한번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캐치하셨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아, 첫 번째입니다. Decide to when to tell the kids. 그러니까 언제 얘기할 것이냐 결정해라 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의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연말, 연시, 그 다음에 생일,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혼 얘기를 꺼내는 거는 언제나 배드입니다. 그냥 이건 good news가 아니잖아요. 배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에게 임팩트가 적은 날짜를 아, 정해서 얘기를 해줘야죠. 아, 그러니까 아이가 서머가 되면 가족들이 놀러 갈 걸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아빠가 이혼한다면 그거가 무너진 거에 대한 그 충격들이 많이 크겠죠. 그러니까 그걸 최소화할 수 있는 그 날짜나 타이밍을 정해서 얘기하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네가 뭐라고 할지 연습해라 입니다. 아이에게 어떻게 무언가를 얘기하려면 연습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잘못 전달하지 않기 위해서죠. 그 이 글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적어라. 적어서 말을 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혹시 하나라도 실수할까봐, 그래서 말이 잘못 나가서 아이가 상처라도 받을까봐. 이미 이혼이란 단어를 꺼내는 순간 아이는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정확하게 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적어놓고 그걸 practice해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이가 상처받지 않고 나의 감정도 컨트롤하면서 얘기할 수 있게 그 적어놓으라 합니다. 세 번째, 같이 얘기해라. 부부가 헤어지기로 결정해서 원수가 되면 서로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빅 주제를 얘기할 때는 같이 얘기해야 된다고 합니다. 아, 왜 그 부부가 그런 결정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얘기하는 중에 서로가 적어놓은 게 있다면 그거의 기준에서 아빠가 얘기할 부분, 엄마가 얘기할 부분, 이 부분은 합의가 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이에게 똑같은 메시지를 줘야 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말의 톤을 유지하랍니다. 왜냐하면 이게 감정적으로 섞이거나 얘기하던 중에 화가 나면 이 톤이 굉장히 바뀌죠. 날카로워지고 성질을 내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캄하고 그래서 메시지에 정확하게 전달이 되어져서 아이가 내 톤을 듣고 겁을 먹거나 혹은 anxiety가 생기지 않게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이 필요치 않은 것을 얘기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이한테 필요한 거 있죠. daycare 스케줄이 바뀐다든가 학교 스케줄이 바뀐다든가 pick up과 drop off, 그 다음에 애프터 스쿨을 누가 도와줄 것인지에 대해서 학교 생활, 일반적인 생활에 필요한 것만 얘기해 주라고 얘기합니다. 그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는 학교를 가고 뭐 kindergarten, pre-K 뭐 이렇게 다 다니면 그걸 누가 테이크 케어 해줄 건지에 대한 아이의 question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걸 도와줄 수 있게 그러한 변화에 대해서 꼭 얘기해 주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네요. 일곱 번째. 어, 상대방에게 손가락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아이하고 같이 얘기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서 싸우는 모습, 다투는 모습, 서로 hurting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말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상담을 해보면서 이혼하거나 어떤 부부 상담으로 오면 서로 자기만 얘기하고 상대방 얘기를 안 들어요. 그래서 저는 가끔 separate 시켜놓고 얘기를 듣기도 했었는데요. 같이 놓으면 싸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애 앞에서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아, 이게 아이한테는 굉장히 큰 체인지가 될 거잖아요. 물론 어른들한테도 굉장히 큰 체인지죠. 두 사람이 함께 있다가 누군가는 떨어져서 혼자 살아야 되고 누군가는 아이를 책임져야 되고 아니면 그 양육권에 따라서 오십 오십로 미국은 가지면 뭐 어떤 날은 뭐 엄마가 오십, 뭐 그러니까 단순한 예로 어떤 날은 일주일은 엄마가 데리고 있고 또 다른 일주일은 아빠가 데리고 있고 뭐 이렇다고 쳐도 그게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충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moment가 얼마나 special하고 얼마나 어렵고 그런 거에 대해서 아이한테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therapist들, 그 다음에 이 아이를 도와주러 오는 caregiver들한테도 얘기를 해서 아이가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아, 나이에 맞는 어, 그 이혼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합니다. 나이에, 나이에 맞게 이혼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가 바람 펴서 이래 이래서 이혼해 이런 얘기는 사실 굉장히 필요 없는 얘기예요. 아이가 안 들어도 되는 얘기예요. 그죠? 아이한테는. 그래서 엄마 아빠들이 굉장히 내 spouse를 나쁜 사람 만들고 싶으면 그걸 다 얘기하면 됩니다. 그냥. 그러나 아이한테는 아빠고 엄마한테는 엄마니까 둘 사이에 나빴던 감정, 어떤 것들은 제하고 아이한테 왜 이런 일이 생겼고 왜 이런 일이 생겼고 왜 이렇게 됐어야만 하는지에 대한 설명 정도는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사실은 굉장히 어렵죠. 한국 분들에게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아, 미국 애들도 간혹 그런 애들이 있어요. 이혼하면 그 아주 못된 부모들은 못 보게 해요. 저는 그걸 못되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자기들의 감정만 생각하는 부모로서의 어떤 어, 안 좋은 모습이랄까요. 만약에 아빠가 drug addict이라든가 무슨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굉장히 violent 폭력성이 있어서 진짜 보여주면 안 되는 사람이라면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요. 그렇지 않은 그냥 의견 충돌, 성격 문제, 어, 그 다음에 사소한 것들이 자꾸 쌓여서 piled up해서 그동안에 해결되지 못한 문제로 인해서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거는 두 사람의 문제지 아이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한테는 아이에 맞는 이혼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아이에게 맞는 아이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줘라. 엄마 아빠 왜 사이가 안 좋아? 엄마 아빠 이혼할 것 같아. 왜 이혼하는 거야? 라는 어떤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이들이. 그거에 대한 답을 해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답을 해줌으로 아이가 anxiety죠. 걱정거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 다음에 social story를 사용하라. 그 social story 많이 해보셨죠? 그 자폐를 기르는 가정에는 이런 보드 같은 게 있어서 혹은 손으로 그리거나 혹은 아이패드를 이용하는 거나 해서 엄마 아빠가 하다가 같이 가던 공원도 이제 못 가게 될 것 같고 가족이 가족 여행이란 것 자체도 사실은 이제 따로 가야 되는.
어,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 소셜 스토리를 통해서 아이가 스스로 준비할 수 있게 마음과 행동과 정신이 준비될 수 있도록 소셜 스토리를 이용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이들 사용 못 하시죠? 소셜 스토리 사용하는 게 사실 굉장히 번거롭고 어려워요. 그런데 다른 것들은 모르겠어요. 그 뭐 여행 갈 때 무슨 여행할 때 이런 걸 준비해야 된다, 뭐 제 영상들 중에도 있는데 그런 거는 소셜 스토리를 뭐 안 해도 아이가 나가면 가족들이 다 있고 좋고 해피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건 해피한 뉴스가 아니고 어쩌면 굉장히 traumatic한 이벤트가, 이벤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한테 소셜 스토리를 통해서 prepping을 시켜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그 한국 같은 경우는 아빠들이 양육비를 지급 안 하고 막 그래서 난리더라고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spouse하고 이별하는 것이 아이하고 이혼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하고 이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책임을 질 권리가 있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혼했으니까 쟤는 내가 아니야. 네가 양육권 다 가졌으니까 다 네 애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부모로서 양쪽으로 가져야 될 책임은 꼭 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부부 스스로 확신하게 코트에 가시든지 아니면 스스로든지 두 분이 합의하셔서 이 아이는 우리 아이다라는 거를, 그래서 책임이 같이 있다라고 얘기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exception이 아까 있다 그랬어요. 뭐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범죄자로 jail에 가 있다든가 뭐 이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수준에서는 꼭 아이도 같이 양육의 책임이 있다라는 걸 이혼했어도. 그 다음에 아이가 놀래서 이전에 보이지 않던 굉장한 스트레스로 인한 상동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가 react 할 수 있도록 그거의 행동에, 그 이혼이라는 거에 아이가 스스로 행동하는 거를 할 수 있게끔 내려, 어, 놀라는 거지. 갑자기 아이가 말을 안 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위험하긴 한데 그럴 수도 있고 아이가 사회하고 단절할 수도 있고요. 갑자기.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자폐 아이들은 특징이 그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아, 행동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그런 행동들이 나오니까 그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풀어서 이 adjust하고 자기 몸과 body 생각을 realignment의 세상과 조, 그 조율을 해야 되거든요. 이건 자, 지난번, 지난주 영상에 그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일단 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혼하더라도 아이가 하던 테라피라든가 학교 가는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지켜주셔야 돼요. 그것까지 무너지면 아이는 걷잡을 수 없이 안 좋아집니다. 될 수 있는 한 최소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가까울 정도로 그 루틴을 지켜주셔야 돼요. 어머니가 됐든 아버지가 됐든 아버지가 됐든 그것을 지켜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거기 이제 이렇게 돼서 이혼이 마무리되면 그 재혼이라는 걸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언제 내 새 파트너를 아이한테 소개시켜주는 게 좋을까요? 뭐 divorce하고 바로 사귀시는 분들도 있고요. divorce paperwork에 들어가고 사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때는 뭐 사실 마음적으로 다 남남이기 때문에 뭐 그닥 상대 그 spouse에 대해서, ex에 대해서 이렇게 별로 관심들이 없으세요. 그렇다면 언제 그러면 이제 내 나랑 내가 양육권을 가지고 내가 아이를 키우고 있고 혹은 오십 대 오십을 갖고 있어도 언젠가는 이 아이가 나의 재혼 파트너를 보게 될 거잖아요. 그럼 언제 소개하는 게 좋은가? 여기 나온 그 전문가들의 추천은 일 년 후라고 합니다. At least a year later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충격이 가시지도 않았는데 아이가 그 충격을 아직 머금고 그거에 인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아이가 struggle 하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다 새 사람을 들이대면 아이는 굉장히 confuse하게 되니까 그 일 년, 일 년 후에 소개해 주라고 합니다. 대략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이혼을 어, 계획하고 계신다면 지금 제가 읽어드렸던 여러 가지 팁을 사용해서 아이가 받는 충격이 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자폐 아이들은 정상인들과 달라서 많은 곳에서 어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이러한 어려움이 하나가 더해지는 것은 아, 아이들이 정상적으로 살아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혹시 계획하셨다면 이런 프로, 이런 팁들을 가지고 차근차근 이야기해 주시면 아이도 understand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